안녕하세요. 오늘은 애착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떤 40대 남성분이 사회생활 하는데 너무 어려움이 많아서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상담을 하러 오면은 먼저 그분의 자라온 그 과정을 보고 그 부모님과의 관계, 그 가족 문제를 먼저 들여다봐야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아주 어려서 생후 3개월 때 어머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리고는 엄마 없이 살다가 한 5살 되었을 때 새어머니가 들어오셨습니다. 태어나서 엄마의 사랑을 받고 엄마와의 애착 관계를 원활하게 해야 되는 시기에 어머니가 안 계셨기 때문에 이분은 기억에는 없지만 그 유아기 시절을 정말 외롭고 힘들게 슬프게 자란 그런 분입니다. 사회생활하는데 사람들에게 부끄러움을 많이 타고 그리고 늘 나를 저 사람이 배신할지도 몰라 혹은 이성관계에서도 나를 버리고 갈지도 몰라 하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그래서 이성관계도 원활하지 못하고 사회생활에서도 아주 어려움이 많다고 하였습니다. 본인은 느끼지 못하는 그런 영유아기의 시절, 그때 어떻게 그 사람이 애착관계를 잘 어머니와 했느냐. 다시 말하면 어머니를 말씀하는 것은 제1양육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애착관계는 사람이 태어나서 만 3세까지의 그 시기에 형성이 되는데 이때 온전히 충족되지 못하면은 사회생활에 굉장히 많은 지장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회성이 발달하지를 못하는 것이죠. 아기가 배고플 때는 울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럴 때 어머니가, 사랑의 어머니가 있다면 얼른 배고프지 하면서 먹을 것을 젖을 준다든가 우유를 먹인다든가 하면서 그 젖을 아이에게 물려주고 그리고 젖먹는 아이를 바라보면서 사랑스럽게 머리를 쓰다듬어 주면서 다 먹고 더 이상 먹지 않겠다고 거절할 때까지 먹여주고 그리고 먹은 다음엔 또 트름시켜주는 이런 엄마의 그 사랑이 아이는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랑이 없이 엄마 없이 또는 엄마의 그 어떤 그런 애착이 없이 자라는 아이들은 자기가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에 아무도 돌보지 않았다라는 것, 그래서 이 세상은 안전하지 않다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체득하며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또는 아이는 아프면 웁니다. 아이들이 먹여도 계속 울고 한다면은 분명히 어딘가가 아파서, 아이들은 조금만 몸에 열이 있어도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막 울어요. 그럴 때는 얼른 열을 식혀줘야 되는 것이고, 또 배설하고도 울고 졸려워도 울고 이래도 울고 저래도 울고, 아이들은 자기의 그 고통스럽고 어떤 괴로운 또는 자기의 요구를 울음으로 표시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아이가 울면은 즉각 반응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도 돌아보지 않고 내버려 두면은 이 아이는 외롭고 고독하며 내가 아무리 내 요구를 나타내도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이 세상은 정말 살기 힘든 것이로구나, 사랑이 없는 곳, 이런 것을 아이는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애착 관계를 가지는 엄마가 혹은 제일 양육자, 엄마가 당연히 제일 양육자죠. 엄마가 아이를 돌보고 아이가 울 때는 왜 그러느냐, 말은 못 알아들어도 아이들은 느낌을 말보다 더 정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니 하면서 아이를 데리고 이야기를 하고 돌봐주고 안아주고 토닥거려주고 그리고 쓰다듬어주고, 기저귀를 갈 때마다 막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쓰다듬어주고 자기 전까지는 안아주고, 이렇게 할 때 이 아이는 안정적인 성격의 사람이 되는 것이며 그리고 IQ가 좋아진다 그랬습니다. 이 애착 관계는 두뇌 발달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의 어떤 박사님은 갓 태어난 아기와 그 엄마의 관계를 5년 동안 엄마가 늘 돌보는 아이와 그렇지 않은 아이들을 5년 동안 이제 연구하고 조사했더니 5년 후에 그 아이는 두 부류의 아이들이 애착 관계가 잘 된 아이와 그렇지 않고 혼자서 엄마 없이 그저 우유 먹고 이렇게 큰 바쁜 엄마의 아이들은 확실하게 달랐다 그랬습니다.
그 아이들은 IQ도 또 달랐고 사회성도 달랐고 성격도 달랐고 심지어는 신체적인 조건도 달랐다 그랬습니다. 엄마의 이 애착이 아이들에게는 먹는 음식만큼이나 아주 중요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를 엄마가 꼭 길러야 되고 피치 못하게 엄마가 기르지 못하거나 할머니 또는 친척 또는 어디 유아원에서 그런 데서 기른다 하더라도 아이에게 스킨십을 하면서 안고 도닥거리면서 먹여야 되는 것입니다. 요사이 어린이집에 어린 애기들을 돌보는 분이 귀찮으니까 그냥 억지로 젖병 입에다 콱 물려주고 내버려두고 말 안 듣고 울면은 그 아이가 왜 우나 하고 다가가서 사랑으로 돌봐줘야 되는데 동댕이 치고 심지어는 때리고 그렇게 하는 일이 있었다는 CCTV가 가끔 보일 때 가슴이 철렁합니다. 이 아이는 어떻게 될까? 이 애착관계가 제대로 형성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될까? 그리고 걱정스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애착관계가 제대로 된 아이들은 엄마와 잠시 헤어져도 그렇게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엄마가 올 때까지 잘 참고 기다리죠. 그리고 이 아이들은 엄마와 헤어질 때 다시 만난다라는 확실한 약속을 믿고 신뢰를 하는 신뢰를 가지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떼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엄마와 분리됐다가 다시 만날 때 막 달려가서 웃으면서 안고 사랑의 표현을 합니다. 애착관계를 잘 해주는 엄마라면 그때 끌어안고 뽀뽀하고 오늘 무슨 일이 있었나 뭐하고 놀았니 하면서 아이하고 한참 대화를 합니다. 그런데 애착관계가 잘 되지 않은 아이들은 엄마하고 분리하는 것에 대해서도 시큰둥해요. 그리고 오히려 낯선 사람한테 더 어떤 친근감을 가지고 더 가까이 다가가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오래전에 어떤 아이가 있었는데 그 부모님은 일본의 외교관이었어요. 엄마도 직장생활했습니다. 남부러울 것이 없는 경제적인 여유를 가지고 사는 집의 아이였는데 이 아이가 우리 집에 와서 조금 우리 아이들하고 놀고 그림도 그리고 저도 그래서 이것저것 해주고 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밤이 돼도 집에 가기 싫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엄마가 가자고 하니까 울고 불고 막 떼를 쓰고 굴르고 그래 이불을 가지고 자기 집에 가서 이불을 가지고 우리 집에 와서 살겠다고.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자기 집보다 자기 엄마보다 낯선 사람이 더 좋아요. 엄마 보는 거를 그냥 무심하게 남 보듯이 그냥 시큰둥하게 그렇게 대합니다. 그런데 연구 결과 엄마의 어린 영유아 시절에 얼만큼 그 엄마, 다시 말하면 외조모하고 얼만큼이나 애착관계가 잘 돼 있고 오랜 시간을 잘 지냈느냐에 이것은 그대로 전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얘기 들어보니까 그 엄마도 역시 바쁜 엄마 밑에서 엄마의 젖을 먹고 엄마의 사랑 안에서 크지 못하고 아기 보는 사람이 길러줬다고 해요. 그러니까 자기는 아이를 열심히 잘 기른다고 했지만은 그렇게 아이하고 애착관계를 형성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라도 물론 치유는 되지만은 그렇게 하려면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죠. 아이를 가진 어머님들은 무엇보다도 어쩔 수 없이 직장생활 한다 할지라도 아이의 애착 형성이 잘 되도록 아주 노력을 많이 하셔야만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불안정한 애착 관계를 가진 아이들은 별로 그렇게 별로 관심 없이 오히려 엄마보다는 부모님보다는 남과 더 친하게 지내고 엄마한테는 얘기를 안 해도 이제 아이가 커서 뭔가 대화가 필요할 때 엄마하고 얘기를 안 하고 남한테 얘기를 합니다. 친구를 더 좋아하고 엉뚱한 사람의 조언을 듣고 엉뚱한 사람의 코치를 받고 자기 인생의 계획을 그렇게. 그래서 아이에게는 이렇게 안정감을 주는 애착, 아이를 사랑한다는 표현을 해주고 알아듣지 못하는 말이라도 옹알이로 해주고 즉각 즉각 아이에게 응답하면서, 개중에는 아이가 울 때마다 안아주고 울 때마다 그러면 아이 버릇 없어지니까 내버려두라 이렇게 가르치는 분들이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연구 결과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 그랬습니다. 너무 지나치게 아이를 늘 안고 살면 안 되지만은 아이가 울 때에는 반응을 보여야 됩니다. 왜 우는지 이유가 있어 우는 것이죠. 물론 좀 큰 아이들은 떼쓰느라고 울지만 그 떼쓰는 것도 애착관계가 잘 되지 아니한 아이들의 어떤 한 형태는 또 엄청나게 울고 떼쓰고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엄마하고 헤어질 때 정말 정신 못 차리게 울고 심지어는 머리를 벽에다가 박기도 하고 땅바닥에 엎드리고 이러는 아이들이 있어요. 몸을 대굴대굴 구르고. 이것은 자기에게 무관심한 부모, 엄마의 그 관심이 자기에게 오게 하기 위해서 강도를 높게 하지 아니하면 관심을 갖지 않기 때문에 강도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강도가 점점 점점 높아지고 심지어는 어떤 아이는 머리를 벽에다가 부딪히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엄마들은 무서워가지고 그냥 벌벌 떨면서 그때서야 아이에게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요. 아이들은 웬만하면 자기 머리가 깨질 만큼은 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엄마들이 벌벌 떨면 아이는 더, 더, 더 강하게 어떤 엄마의 관심을 끌어내기 위한 과격한 행동을 할 것입니다. 이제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가지면 영리한 아이들은 아주 영리하고 약아요. 때로는 갑자기 멍 때리듯이 무관심하고 차갑게 대하기도 하고, 그래도 관심이 없으면 또 과격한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엄마가 들어오면은 갑자기 방으로 쏙 들어가 버리고 고개를 획 돌려버리고, 안아주면은 싫다고 버둥버둥대고 내려놓으라고 해놓고 내려놓으면 또 관심을 끌기 위한 행동을 하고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불규칙한 애착관계를 보이는 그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부모님들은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다 하고 불평하시는데, 꾸준하게 아이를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만약에 모자른 애착관계 어떤 그 애착관계 형성되는 기간에 모자르는 애정 표현이 있었다면은 그것을 사랑으로 보여주시면은, 그리고 관심을 꾸준히 가져주시면은 그것은 다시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애착 문제, 이것을 먼저 해결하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사회에 나가서 사회생활 하는데 필요한 것들을 하나하나, 인간은 동물과 달라서 정말 정서적으로 예민합니다. 그리고 경험한 대로, 본 대로, 들은 대로 다 그것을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님의 사랑 안에서 그 태어난 한 생명을 어린아이라고 모른다고 무시하지 마시고, 그때가 오히려 가장 중요한 때니까 애착관계 형성에 늘 신경 쓰셔야만이 되는 것입니다.